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백십 년 만에 미국 초비상. 단 여섯 시간 만에 휴지가 동났다. 사람들이 미친 듯이 몰려들더니 제일 먼저 손에 쥔 건 다름 아닌 두루마리 휴지였습니다. 에이, 설마 휴지가 왜요? 그런데요. 단 여섯 시간 만에 산처럼 쌓였던 휴지가 바닥이 났습니다. 매대가 텅 비어버린 그 모습, 마치 전쟁 직후처럼 보였다고 하는데요. 미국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그것도 무려 백십 년 만에 처음 겪는 사태. 이건 단순히 휴지가 동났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미국의 고관세 폭탄이 터지면서 일상 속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변화 지금 시작할게요. 잠깐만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큰 응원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설마 진짜 가격이 오른다고? 로엘은 평소처럼 아침 뉴스를 켜두고 커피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익숙한 앵커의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고관세 전격 시행, 수입품 가격 급등 예상됩니다. 순간 로엘의 손이 멈췄습니다. 미국에서 살아온 지 십오 년이지만 이런 뉴스는 처음이었습니다. 그는 특히 한국 제품을 애용하고 없으면 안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식탁엔 매일 한국산 김치가 올라왔고 주말이면 한국 라면으로 아이들과 간식을 즐겼습니다. 간장과 고추장, 참기름까지 빠지지 않는 필수품들이었습니다. 설마 한국 제품도 해당됩니까? 간장값이 오른다고 합니까? 라면도요? 그는 믿기 어려웠습니다. 미국 대형마트에서도 한국 식료품 코너가 점점 커지고 있었기에 이런 일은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뉴스 자막은 냉정했습니다. 수입 간장 삼십 퍼센트, 김치류 이십오 퍼센트 가격 인상 예상. 순간 로엘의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에이, 그래도 이건 좀 과장된 거 아닙니까? 그는 마음속으로 그렇게 생각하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하지만 며칠 뒤 뉴스에서만 들리던 일이 실제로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평소처럼 찾은 한인 마트에서 그는 깜짝 놀랐습니다. 평소 오 점 구구 달러 하던 국산 간장이 팔 점 사구 달러로 올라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유통기한이 한 달 이상 남은 김치는 가격표에 할인 불가라는 빨간 스티커가 붙어 있었습니다. 직원분, 이거 왜 이렇게 갑자기 올랐습니까? 그는 물었습니다. 직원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대답했습니다. 관세가 붙었습니다. 더 오를 거라고 합니다. 로엘은 말문이 막혔습니다. 지금은 겨우 시작일 뿐이라고 했습니다. 직원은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특히 목재 관세 때문에 두루마리 휴지도 다음 주부터 오를 거라고 합니다. 지금이라도 미리 사두시는 게 낫습니다. 로엘의 머릿속은 복잡했습니다. 식탁 위에 놓인 김치와 간장, 그리고 화장실 휴지까지 매일 사용하던 일상용품이 하루아침에 귀하신 몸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가족들과 식사를 하며 로엘은 슬며시 아내에게 여보, 우리 식료품 좀 미리 사둡시다. 왠지 모르게 불안한 마음이 듭니다. 아내는 반신반의하며 물었습니다. 괜찮지 않습니까요?
설마 다 그렇게 되겠어요? 하지만 로엘은 머리를 저었습니다. 미국 뉴스에서는 벌써 사재기 얘기가 나오고 있어. 그렇게 말은 했지만 사실 로엘 자신도 믿기 어려웠습니다. 경제 위기가 이렇게 피부로 와닿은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스마트폰을 열어봤습니다. 미국 커뮤니티에는 이미 소문이 퍼지고 있었습니다. 식용유 사려면 빨리 가십시오. 두루마리 휴지 이번 주가 마지막입니다. 순간 로엘은 몇 년 전 한국 장기 출장에서 겪었던 마스크 대란이 떠올랐습니다. 약국 앞에서 줄을 서며 마스크 한 장을 구하기 위해 애썼던 기억이 생생했습니다. 설마 여기도 그런 일이 생길까? 스스로에게 물었지만 이미 대답은 알고 있었습니다. 일상에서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이 하나둘씩 위협받고 있었습니다. 뉴스 속 백십 년 만에 고관세 시대라는 문장이 이제는 머릿속에서 계속 울리고 있었습니다. 로엘은 다음날 아침 장바구니를 들고 집을 나섰습니다. 그래도 아직은 괜찮을 것입니다. 그렇게 스스로를 다독이며 마트로 향했지만 속마음은 편치 않았습니다. 미국 생활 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느끼는 생활 속 위기감이 이미 그의 일상 깊숙이 파고들고 있었습니다. 일요일 아침 로엘은 평소보다 한 시간이나 일찍 집을 나섰습니다. 평소 같으면 주말 늦잠을 즐겼겠지만 오늘은 그럴 수 없었습니다. 아내가 전날 밤 건넨 말이 자꾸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당신 말이 맞아요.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벌써 김치 품절이라고 해요. 그 말에 로엘은 긴장이 되었습니다. 설마 설마 했던 불안이 이제는 현실이 되고 있었습니다. 차를 몰고 한인마트에 도착했을 때 이미 주차장은 꽉 차 있었습니다. 평소보다 훨씬 붐비는 모습에 로엘은 입술을 굳게 다물었습니다. 마트 입구에는 기다란 줄이 늘어서 있었고 사람들은 휴대폰을 들여다보거나 주변 사람들과 조급하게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저기요, 혹시 김치 아직 남았나요? 앞에 서 있던 한 중년 남성이 직원에게 묻습니다. 직원은 한숨을 쉬며 대답했습니다. 아침에 백 박스 입고됐습니다만 이제 이십 박스도 안 남았습니다. 순간 줄 서 있던 사람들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로엘도 서둘러 장바구니를 들고 매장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먼저 향한 곳은 두루마리 휴지 코너였습니다. 이미 매대는 텅 비어 있었고 겨우 몇 개 남은 상품을 두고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로엘은 주저할 틈도 없이 한 팩을 집어 들었습니다. 여보, 얼른 김치 코너로 가요. 아내의 다급한 목소리에 로엘은 발걸음을 재촉했습니다. 김치 코너 역시 비슷한 상황이었습니다. 몇몇 사람들이 남은 포기김치를 서로 먼저 잡으려 하며 작은 소란이 벌어졌습니다. 잠깐만요. 이거 제가 먼저 잡았어요. 그쪽도 하나씩 가져가시지요. 직원들이 중재에 나섰지만 분위기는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로엘은 숨을 고르며 재빨리 한 통을 장바구니에 넣었습니다. 아내와 눈이 마주쳤을 때 두 사람 모두 묵묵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선은 됐어요. 일단 김치는 확보했네요. 그들은 서둘러 다른 품목들도 살펴보았습니다. 라면 코너는 이미 인파가 몰려들어 있었고 간장과 참기름 같은 기본 양념들도 속속 품절 표시가 붙고 있었습니다. 로엘은 손에 닿는 대로 필요한 것들을 장바구니에 담았습니다. 마트 내부는 마치 태풍이 휩쓸고 간 듯했습니다. 다들 필사적으로 물건을 찾아 헤매며 남은 상품을 서로 먼저 차지하려는 눈치였습니다. 이거 무슨 재난 영화 같습니다. 아내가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로엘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들은 평소처럼 장을 보러 온 것이 아니라 마치 비상 상황에 대비하는 전쟁터에 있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계산대 앞에서도 줄이 길게 늘어섰습니다. 사람들은 마치 귀중한 보물을 지키듯 카트를 꽉 붙들고 있었습니다. 김치와 간장 휴지라도 미리 사두길 정말 잘했어요. 로엘은 마음속으로 안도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씁쓸함도 느꼈습니다. 일상이 무너지는 광경을 직접 목격하면서 이 사태가 단순히 일시적인 현상이 아닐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장바구니를 가득 채운 채 집으로 돌아오는 길, 로엘은 라디오 뉴스를 들었습니다. 미국 전역에서 사재기 현상 가속화, 생활 필수품 품절 사태 잇따라. 그제야 로엘은 상황의 심각성을 실감했습니다. 이제 단순히 한인마트의 문제가 아니라 미국 전역으로 번지는 위기였던 것입니다. 다행히 오늘은 건졌습니다만 이게 끝이 아닐 것 같습니다. 로엘은 작게 중얼거리며 차창 밖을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길은 어느새 굳게 닫힌 또 다른 마트 입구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로엘은 잠에서 깨자마자 휴대폰부터 확인했습니다. 밤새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들이 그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김치 전량 품절, 두루마리 휴지, 새벽 입고 즉시 매진, 라면 가격 두 배 뛰었습니다. 그는 곧바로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전날 장을 보고 나서도 어딘가 마음 한편이 불안했습니다. 식탁에 앉아 뉴스를 켜자마자 로엘의 예감은 적중했습니다. 미국 전역에서 사재기 현상 확산, 물가 상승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앵커의 차분한 목소리 뒤로 마트에서 장사진을 이루는 사람들의 모습이 화면에 비쳤습니다. 사람들은 장바구니를 끌며 서로 먼저 물건을 담으려 안간힘을 쓰고 있었습니다. 로엘은 얼굴을 굳히며 혼잣말했습니다. 이게 정말 뉴스 속 이야기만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옷을 갈아입고 서둘러 집을 나섰습니다. 전날 장을 보며 확보한 품목들이 충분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트로 가는 길, 길게 늘어선 차들 속에서 로엘은 자신처럼 불안한 마음으로 운전하는 사람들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트에 도착했을 때 예상보다 더한 광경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입구에는 이미 줄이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늘어서 있었습니다. 로엘은 조용히 줄 끝에 섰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낮은 목소리로 불안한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어제도 김치 못 샀어요. 오늘은 일찍 나왔지만 남아있을지 모르겠네. 시간이 흐를수록 줄은 더 길어졌습니다. 한 시간 가까이 기다린 끝에 로엘은 겨우 매장 안으로 들어설 수 있었습니다. 그의 첫 번째 목적지는 다시 김치 코너였습니다. 그러나 이미 매대는 텅 비어 있었습니다. 그는 한숨을 내쉬며 직원에게 물었습니다. 김치 더 안 들어왔습니까? 직원은 난처한 표정으로 고개를 저었습니다. 오늘 예정된 물량은 이미 다 빠졌습니다. 순간 로엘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전날 간신히 구했던 한 통의 김치가 눈앞에 어른거렸습니다. 그때 확보하지 않았다면 지금은 빈손이었을 것입니다. 휴지 코너도 사정은 비슷했습니다. 사람들이 너도나도 장바구니에 쓸어 담은 흔적만 남아 있었습니다. 간장, 고추장, 참기름 코너에도 모든 상품 품절이라는 안내문이 붙어 있었습니다. 이렇게 빠르게 바닥날이라곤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로엘은 혼잣말하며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주변 사람들도 허탈한 표정으로 발길을 돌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표정에는 공통된 감정이 깔려 있었습니다. 바로 절박함과 불안함이었습니다. 계산대 앞에서는 한 남성이 직원과 실랑이를 벌이고 있었습니다. 아니, 어제는 분명히 할인한다고 했습니다. 직원은 미안하다는 듯 설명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관세가 적용되면서 가격이 인상됐습니다. 로엘은 그 장면을 지켜보며 생각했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물건을 사는 것이 아니라 일상의 기본을 지키기 위한 싸움이 되어 버렸다는 것을. 마트를 나서며 로엘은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사람들은 두 손 가득 비상식량을 들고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아이 손을 꼭 잡고 있었고 누군가는 마트에서 빈손으로 나오는 사람들을 안쓰럽게 바라보았습니다. 차로 돌아오는 길, 라디오에서는 또 다른 속보가 흘러나왔습니다. 정부는 공급망 안정화를 위해 긴급 대응에 나섰습니다. 그러나 단기간 내 해결은 어려울 전망입니다. 로엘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단 하루 만에 사태가 이 지경으로 악화될 줄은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차 안에서 가만히 눈을 감았습니다. 더 늦기 전에 뭔가 대비해야 합니다. 마치 긴 겨울을 앞둔 사람처럼 본능적으로 느꼈습니다. 이제는 남의 일이 아닌 내 일이 되어 버렸습니다. 며칠 후 로엘은 여느 때처럼 새벽 뉴스를 켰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식탁 위에는 줄어든 김치통이 놓여 있었고 냉장고 안에도 비상식량으로 사둔 라면과 간장이 남아 있었습니다. 앵커가 긴급 속보를 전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구 일 중국을 제외한 나머지 국가에 부과된 상호관세를 구십 일간 유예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순간 로엘은 리모컨을 쥔 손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긴장한 채 화면을 바라보며 혼잣말을 했습니다. 드디어 움직였군. 뉴스에서는 관세 유예 결정이 국제사회와 미국 내 소비자들의 거센 반발에 따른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생활 필수품 가격이 치솟으면서 민심이 급격히 악화된 것이 결정적인 배경이라고 했습니다. 로엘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며칠 전 마트 앞에서 길게 늘어선 줄과 품절된 상품들 앞에서 허탈해하던 사람들의 표정이 떠올랐습니다. 그 모든 순간들이 결국 변화를 끌어낸 셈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곧바로 마음을 놓을 수 없었습니다. 뉴스 속에서는 중국산 제품에는 여전히 관세가 유지된다고 했습니다. 한국 제품에 대한 언급은 없었습니다. 로엘은 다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구십 일 유예라지만 한국 제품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그의 불안은 사그라들지 않았습니다. 김치, 간장, 라면처럼 그의 식탁을 채워주는 한국 제품들 역시 관세 대상이었기 때문입니다. 미국에서 살아가는 교민들에게 한국 식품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일상이고 문화이고 고향의 향기였습니다. 로엘은 휴대폰으로 한인 커뮤니티에 접속했습니다. 사람들은 이번 관세 유예 소식에 일제히 반응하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숨통이 트입니다. 한국 제품도 포함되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중국 빼고 유예면 한국도 포함돼야 맞습니다. 댓글을 읽던 로엘은 손끝에 힘을 주며 천천히 글을 남겼습니다. 한국 제품 관세 완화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야 우리 일상도 제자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는 글을 올리고 나서도 잠시 화면을 바라보았습니다. 머릿속에는 지난 며칠 동안 겪은 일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비어버린 매대, 줄을 선 사람들, 서로 마지막 상품을 차지하려던 아슬아슬한 긴장감.
Well, you don't see um, uh, you don't see egg shell so often.
그 속에서 그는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경제라는 것이 결코 멀리 있는 것이 아니며 세계 정세가 어떻게 변하느냐에 따라 평범한 가정의 식탁도 일상도 송두리째 흔들릴 수 있다는 사실을. 라디오에서는 전문가의 분석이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미국 정부의 이번 결정은 시장의 혼란을 잠재우기 위한 임시 조치입니다. 그러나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서는 한국과 같은 주요 교역국에 대한 관세 완화가 반드시 뒤따라야 할 것입니다. 로엘은 그 말을 들으며 깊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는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어둠이 걷히고 새벽 햇살이 번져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야 우리 같은 사람들도 숨 쉴 수 있습니다. 로엘은 속으로 그렇게 되뇌었습니다. 미국에서 살아가는 시민으로서, 그리고 가족의 식탁을 책임지는 가장으로서 그는 누구보다 간절히 바라고 있었습니다. 이번 사태가 일시적 혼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한국 제품에 대한 관세 완화를 통해 실질적인 변화로 이어지기를 희망했습니다. 로엘은 가족들의 아침 식사를 준비하며 다시 한번 다짐했습니다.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한국 제품에 대한 관세 완화가 필요합니다. 오늘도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